다시.
어, 다시 메뉴로 가서 어,
자, 메뉴로 가서 foot controller. 예. 그래, foot controller 하면 이렇게 돼요. 어, 그럼 여기서 foot pedal 이렇게 가요.
어, 어, 어,
근데 보세요. 지금 이유가 뭐냐 하면은, 아유, 씨, 이거 메뉴로 이제 foot control로 들어가요.
어. 이제 여기서 거기 메뉴 누르고 foot control 들어가서
보세요. 이거 이제 후, 이, 원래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눌러.
어, 어,
근데 보세요. 이거를
어,
어떻게 되냐 보세요.
먹어?
왜 그랬냐?
응,
내가 이거를 잘 들으세요.
응,
이게 키보드 파트하고 arranger 파트인데 이거를 두 개를 다 이렇게 이 expression을 먹게 되면요.
응, 응. 안 돼.
그러니까 이쪽 드럼 파트는 up을 해놔요. Up을. 그리고 이걸 몰랐어, 이거를.
응. 다 off를 해놔야 돼.
예, expression 안 먹게 해라는 거죠.
그렇지.
그리고 이쪽은 expression이 다 먹는 거예요.
그렇지.
이게 개별적으로, 나 이것 때문에 무지하게 고생했어요, 이거는.
그렇지. 그래갖고 이걸 저장을 해야 되잖아. 응? 이걸 껐다 켜도 안 날아가게 저장. 아니야, 아니야. 선수는 뭔 선수의 노린데.
메, 메뉴 누르고 arranger 세팅 가면 여기 그 arranger 코드가 이 left로 돼 있어야 돼요.
메뉴 누르고. 응, 응, 응,
괜찮잖아요? 이게 whole로 돼 있으면 이 먹는 거예요.
응,
그러니까 left로 돼 있어야 돼요.
응.
그렇죠? 그렇게 하면 돼요.
그거 하나만.
예.